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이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1대1 PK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네크랑 druid가 1대1로 붙는 드넥전인데, 드넥전에서 druid 가성비 세팅으로 완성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저렉션에서는 그래도 한 6대4? 예전 클래식에서는 한 7대3? 레저렉션에서는 그래도 네크가 조금 더 예전보다는 두루한테 비벼볼 만해진 것 같아요. 그게 아무래도 블럭이랑 패치로 인해서 감소된 거, 그게 큰 영향인 것 같습니다. 근데 또 1대1에서 다른 소환물들 다 소환 안하고 오크랑 곰이랑 그 다음에 까마귀 몇 마리 요렇게만 하거든요. 그래서 서로가 밸런스 어느 정도 맞게 재밌게 하는 게 목적이지 뭔가 꼭 이기겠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드넥전은 최대한 두루가 너무 세니까 네크랑 맞출 수 있도록 곰 한 마리만 뽑고 하는 게 지금의 레저렉션에서 드넥전 룰이라고 합니다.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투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거는 3원서 3회오리 이소 투구인데 엄청난 가성비죠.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2두루 3회오리 이소 쓰시면 됩니다. 요거 무업이라서 지금 퍼루비 2개 작업을 해서 76피인데 조금 더 고가는 최대는 60피까지 붙죠. 최상급 세팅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아예 무업피로 해서 완전 가성비로 하는 분들도 있고, 보통은 한 50피 정도는 챙기는 것 같아요. 50피 정도면 몇만원에 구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무기는 번트완드, 간지나게 조금 뽀대나게 에테에다 작업을 했고 20피 20마나 주얼 세팅했습니다. 어차피 뭐 드넥전이 엄청 오래 가는 것도 아니고 주얼은 그냥 20피짜리 하나 써도 무난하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스크 수수 하나 착용했고, 방패는 보넉 스피릿 35패캐 세팅했고, 장갑은 마수장갑, 부츠는 세트 알더 부츠, 벨트는 유닉 스웨트 벨트. 그 다음에 장신구가 중요한데 저는 예전에 직접 뽑았던 광패 39피 암유를 아직도 가성비로 쓰고 있고, 18패캐만 넘으면 163 광패가 충족되기 때문에 18패캐 이상만 되는 거 착용하면 무난하고, 피는 50피 이상 정도 되는 것도 요즘은 저렴해졌기 때문에 그 정도는 써야 좀 효율이 나오지 않나 싶어요. 그 다음에 링은 한쪽은 힘피, 100개 힘피 크랩 링, 한쪽은 100개 힘이 좀 빠지고 그 다음에 피가 조금 더 높은 거 세팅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PK 하시는 지인분한테 그냥 공짜로 얻었고, 요거는 PK 단톡방에서 저렴하게 드루 유저분이 저한테 판매를 해주셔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만 세팅해도 힘은 충당이 돼서, 그러니까 모넉을 착용할 수 있는 156 힘제만 넘으면 링에서 세팅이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성비로 할 수 있는 효율 좋은 세팅이 아닌가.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려면 아면에서 피를 더 붙이거나 투구에서 피를 더 붙이거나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 세팅은 두루는 딴 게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횃불, 애니참, 두루 원소 피참인데 저는 40피참 가성비를 쓰고 있고, 가성비 대비 효율 좋은 게 43에서 44피인데 아니면 45피까지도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모참은 그냥 20피 17만원. 그래서 따로 페이스는 안 맞췄고요. 163 광패에다가 피를 높이는 위주로 가성비로 세팅을 했고, 그러니까 1대1 PK 세팅에서 가장 저렴하게 세팅할 수 있는 게 제가 봤을 땐 druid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드넥스미든 1대1을 하든 한 캐릭으로 진짜 저렴하게 해서 다 하고 싶다, 팀피까지 그랬을 땐 druid가 제일 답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스탯도 엄청 쉽습니다. 어차피 지금 노힘으로 다 세팅이 됐거든요. 보시면 순수 힘 15에서 하나도 안 올렸고 민첩도 안 올렸고 그냥 몰피로 다 스탯 투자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엘리드루가 있죠. 원소 부분에서 회오리 갑옷 20개, 돌개바람 20개, 회오리 바람 20개, 허리케인 20개에서 4개 다 시너지고 연결되니까 마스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소환물에서 참놈의 현자 20개 마스터 해주시고, 나머지 하나씩을 다 찍는데 그 다음에 스킬을 어디다 찍을 거냐, 광폭한 늑대 소환에다가 스킬을 투자하면 또 곰 피통이 높아지는 시너지 스킬이거든요. 스킬 남은 거를 투자해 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스킬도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리고 필드에 나가면 이제 오크 소환하고 함성 더 치고 8232 나오네요. 그 다음에 허리케인을 스킬을 켜고, 그리고 이제 네크가 보이면 네크 찍고 회오리 바람으로 찍으면 됩니다. 물론 지금 용병은 여기 있지만 용병은 1대1 PK 할 때는 지워야 됩니다. 공방이나 이렇게 비매너 할 때 외에는 일반적인 팀피나 1대1에서는 용병은 사용하지 않고요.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아, 까비. 두루를 잘해야지. 맞아. 두루 잘, 지금 네임 잘 찍는 걸 좀 해야 되는데. 와, 이거 텔 타고 도망갈라 했는데 한 템포씩 자꾸 늦다.
I'm so gone, no I'm never turning back. I won't stop, I'ma fight until there's nothing left. It's so on, you're gonna be hurting bad, 'cause I've been to hell and back. You don't wanna make me mad. I stay strong, you will never see me crack. And if you get in my way, you gonna feel the wrath.
어때?
Gotta say it to my face while he's looking back.
까비.
Mirror breaks aftermath, when I hate, I attack.
아우. 아, 까비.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텔, 톤에 텔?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바로 찍고 그대로 텔 톤에? 어렵다. 살짝 됐다. 방금은 텔텔만 됐네. 그 타이밍 테이크 스피콘 다 터져. 아, 까비.